고생들 했으니 몸보신 하라고. 어서들 먹지 않고 뭐해?
이건
제주도에만 있다는 빙떡이 아닌가? 아니, 어찌 이런 맛이?
빙떡, 전복죽, 불고기. 어? 가장 중요한 게 빠져 있어요.
단지 요리는 빠져 있군요.
단지 요리가 그리 쉽게 만들어지는 것인 줄 알았나? 평생 딱 한 사람에게만 전해지는 비법이라 이 말씀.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이야. 단지 요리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재료거든. 먼저 좋은 전복과 해삼이 필요하다. 그것을 구해.
하나, 둘, 셋. <laughs> 나가 이겼구만. 근데 뭔 떡볶이에 엿이 들어간다냐?
떡볶이엔 달고 찐득한 엿이 딱일 것 같아서.
장금인 정말 대단해.
맛있다!
그럼 누가 만든 건데?
생각시들 중엔 장금이가 최고란께.
맞아, 맞아.
늦어서 미안.
넌 또 지각이냐?
<laughs> 큰일이다. 쌀을 안 불려놨어.
마마님들이 봐주시니까 아주 막 나가는구만. 밥 당번도 있고 말이야.
오래된 쌀이야. 이런 쌀로 밥을 하면 윤기가 없을 텐데.
그러게 밥 당번이면 진작 와서 준비하고 쌀이 안 좋으면 사옹원에 가서 다시 받아왔어야지. 이제 어떡할래?
장금아, 어떡해. 시간도 없는데.
괜찮아. 방법이 있어. 연생아, 어제 쓰다 남은 다시마랑 미역 좀 준비해줘.
어? 응.
다시마랑 미역에서 나온 끈적거리는 성분 때문에 밥이 찰지게 돼.
하여튼 잔머리는 아까 이상한 거 넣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상한 거라니. 그냥 요리서에 써있던 대로 따라해본 거야. 이 정도면 충분해.
저기 스님들은 고기를 안 먹는 거 아닌가?
그렇지. <laughs> 깜빡했다. 이제 시작해볼까? 저희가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자, 드시지요.
어떻게 된 거지?
절이 없어진다니까 식욕이 떨어진 게 아닐까?
그래도 어제 무미 스님 음식은 모두 다 드셨잖아.
그러게 말이야.
바보.
어?
어?
오신채를 쓰면 안 돼.
오신채?
오신채?
마늘, 부추, 파, 달래, 그리고 하여튼 이렇게 5개는 쓰면 안 돼.
왜?
몰라. 어쨌든 오신채를 먹으면 사람이 화도 잘 내고 욕심을 부리게 된다고 해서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불경에 나와 있다고.
맛이 제대로 나는 것 같아.
맛있어. 이번에 분명히 모두들 좋아할 거야. <laughs>
드세요. 전부 다 드셨어. 저 풀!
저건 못 먹는 풀이잖아.
그렇지 않아.
어?
이건 쇠비름이라고 먹을 수 있는 풀이야. 약으로도 쓰이는 걸.
어.
역시 모르는 게 없다니까.
아, 그 풀은...
먹을 수 있는 풀이에요.
그거 먹을 수 있는 거였냐?
예, 소금물에 삶아서 먹으면 돼요. 모두들 드셔보세요.
아이, 저 풀이 먹을 수 있는 건지 몰랐는데 일단 한 시름 놨구먼. 고맙구마이.
고맙단 소리도 안 하고 꼬마야.
어?
맛있다.
명나라 요리가 이런 거구나.
맛이 독특한데?
이건 맵다고 하는겨.
바보들 고추도 모르다니.
응? 너 고추를 알고 있니?
당연하지. 하긴 대부분의 요리사들은 알지 못하겠지만.
한 숟갈만 먹어보자.
아, 이봐요. 그거 내 거라고요.
꼬마야, 한 숟갈 가지고 뭘 그러냐. 강한 불에 순식간에 익힌 거로구나.
어?
그리고 이 매운맛은 고추를 쓴 건가?
아, 그 고추란 것 때문에 맛있는 거였구나.
바보야, 강한 불에 순식간에 익혔기 때문에 맛이 살아있는 거라고.
그 꼬마 말이 맞아. 돼지고기의 육즙이 살아있는 것과 두부의 씹는 맛이 느껴지는 것은 대단한 실력이야.
꼬방꼬방 장꼬방에 모래알로 밥을 짓고 꽃잎 따다 전부치고 풀잎 따서 국 끓이자.
꼬방꼬방 장꼬방에
도대체 저 재료들로 어떻게 하늘을 표현하겠다는 거지?
꽃잎 따다 전부치고. 금영아, 이제 뭐 할까?
전복을 다져줘.
<laughs>
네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든 나 역시 각고의 노력으로 비서를 복원했어. 난 절대로 지지 않아.
자, 준비 끝! 어? 아저씨, 벌써 다 했어요? 에, 뭐야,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아저씨 포기한 거 아니에요?
시끄러.
<laughs>
저런 버릇없는 녀석들을 봤나?
어디서 보도 듣도 못한 녀석들이 몰려와서 서로 잘난 척들을 해대니 나 참. 아직도 그런 요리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하나 보지?
장금아, 잘해야 한다.
아침 햇살에 눈을 떠보니.
내가 말하는 대로 내어가죠. 이건 저분께, 이건 저분 상에, 그리고 이건 저분께.
그러니까 이건 저...
헛갈리기만 해봐라.
저건 진흙오리가 아니오.
명나라에서도 흔히 보는 요리입니다만.
제 요리는 진흙오리가 아닙니다.
오, 오리알이로군.
구워지는 동안 오리의 영양분과 각종 약재가 스며들어 사람의 몸을 보하는 귀한 보양 오리알이 된 겁니다.
오리알 요리 하나로 모든 영양분을 다 섭취한 느낌입니다.
그건 그냥 채소가 아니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 요리는 빠른 시간에 조리하여 그 본래의 맛을 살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꿈이 요란하기도 하네.
땅에서 나는 채소의 색과 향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가열을 했는데도 채소의 색이 유지되다니.
이 요리는 모든 가열이 순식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고 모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대나무 숲의 향연입니다.
저건 왕씨 일가에만 전해져 내려온다는 대나무 요리가 아닙니까?
왕씨 일가의 비법을 여기서 보게 될 줄이야.
정말 한 폭의 그림 같구만.
땅의 양분을 먹고 자라는 대나무와 땅에서 나는 보양식 송이라.
보는 것만으로도 흡족하군요.
이 양념도 훌륭합니다.
모두들 정말 굉장해.
금영아, 네 차례야.
오,
어미, 홍광이.
역시 금영이 대단해.
상어알, 꿩고기, 전복 모두 귀하고 몸에 좋은 재료로 만들었군요.
그런데 하늘이라는 주제와는 무슨 상관이냐?
봉황은 어진 임금이 나라를 태평하게 다스릴 때에만 모습을 나타낸다는 새입니다. 봉황이 날개를 펼친 것처럼 전하께 없어 태평성대를 이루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사옵니다.
맛도 맛이지만 그 마음이 정말 갸륵하구나.
오, 굉장하군.
이번엔 네 차례요. 잘해라, 장금아.
장금아, 긴장돼요.
에?
그것은 구절판이 아니옵니까?
저런 평범한 요리를 내놓다니.
구절판은 구절판인데 사용한 재료가 모두 다른 것 같구나.
드시는 분들의 체질을 생각해 각기 다른 재료로 구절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구절판이라면 밀전병을 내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잎은 대체 무엇이냐?
뽕잎입니다. 혈압이 높으신 듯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좋다는 뽕잎을 사용하였고 화를 식혀주는 데 좋은 둥글레 나무를 묻혀보았습니다.
<laughs> 제 성격이 불같은 걸 저 아이가 단번에 눈치챘군요.
어디 계속해 보거라.
검은 콩으로 만든 밀전병이옵니다. 땀을 많이 흘리시기에 몸을 가볍게 하고 원기를 보충하는 데 좋은 콩, 솔잎, 그리고 다시마를 주로 사용해.
어째 아무래도 글렀는갑다.
왜?
오, 우리한텐 그런 반응이 영 안 나오잖요.
그건 그래. 금영이나 왕진이 아저씨들 같은 반응이 나오지 않아.
이것은 무엇이냐?
전하께선 평소 마늘을 잘 드시지 않아 내의원에서 애를 태운다는 것을 알고 있어 마늘을 찐 떡으로 밀전병을 대신하였습니다.
마늘이라고. 마늘 맛은 전혀 느껴지질 않았는데.
국화잎의 향 때문이옵니다.
이건 칡이로구나.
칡은 마음을 다스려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늘 큰일을 결정해야 하는 전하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러고 보니 칡이 고뇌하는 인간의 모습을 닮은 듯도 하구나.
그런데 넌 이 요리의 주제로 하늘을 선택했다. 이유가 무엇이냐?
제 요리를 드시는 한 분 한 분이 저에겐 하늘이란 뜻이옵니다.
뭔 소리예요?
나한테 묻지 마.
금연인 거창하게 봉황가장 들먹이면서 전하를 지켜세웠는지. 음이, 장금이한테는 아무나 다 하늘이란 얘기 아니냐.
장금이도 참 어쩌려고 저러지.
저건 그냥 구절판이 아니야. 저 재료들은 배고픈 백성들이 산과 들에서 뜯어먹던 풀이야. 저 밥상은 저 음식을 먹었으면 하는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장금이의 마음이 담겨있어. 사람이 곧 하늘. 장금이 요리로 그것을 말하려 했던 거야. 돌아왔구나. 요리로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겠다던 장금이로 돌아왔구나.
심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많은 논의를 거쳐 어렵게 진선미를 선정했소이다. 허나 여기 참가한 요리사 모두가 우승 자격을 충분히 갖췄다고 생각하오. 모두 수고했소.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미인은 먹는 맛과 함께 보는 즐거움을 선사한 아름다운 요리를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미인은 대나무 밭의 향연을 요리한 왕진미.
치, 겨우 미 가지고.
선은 몸에 좋고 선한 음식을 선발하였습니다. 오, 요리 경연대회 선은 봉황으로 하늘천을 표현한 최금영.
응? 우리 금영이가 선이라니, 이건 뭔가 잘못된 게야.
제통을 지키시오.
최금영의 요리는 보양 요리라 해도 좋을 정도로 몸에 이로운 음식들로 이루어져 있어 선으로 결정했습니다.
지인은 요리의 기본을 지키는 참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주기로 결정되었는 바 요리의 기본에 얼마나 충실했는지를 가장 눈여겨보았습니다. 요리 경연대회 지인은 구절판 요리를 만든 서장금.
서장금의 요리는 비록 화려하지도 특별한 재료도 사용하지 않았지만 먹는 이에 대한 깊은 배려와 화려함보다는 요리의 기본을 지키려 했던 자세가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였소이다.